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벌써 구월이 됐어요. 그동안 이제 여러분 답답한 마음에 어, 일 년 이상을 어, 지금 티오가 나와도 여전히 답답하죠, 그죠? 예, 아직 불투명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 생각을 아직 잡지 못하고 이렇게 어떻게 관망하고 이제 그런 선생님들도 많은데, 일단 이제 티오가 나왔으니까 열다섯 명이면 어, 전국에 열다섯 명이죠, 그죠? 경기도 열다섯 명이면 일 차가 아, 이십 명을 뽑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티오가 작년에 하나도 없던 데서 나온 거는 사실은 이십 명 일 차를 바라보고 하는 거는 굉장한, 예, 숫자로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그동안 공부하던 선생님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선생님들은 최선을 다해서, 어, 어떻게 하면 이 기회를 잡을까 거기에 고민을 하시고, 또 계속 관망을 하던 선생님들 중에서 실력이 또 어느 정도 올라왔던 선생님들도 있고, 또 내년에 대한 또 대비를 할까 말까 그렇게 고민하던 분들도 있고, 그렇죠, 그죠? 뭐 그런 것들은 제가 예, 뭐 섣불리 이렇게 막 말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각자의 사정이 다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쨌거나 시험을 다시 보려고 하는 선생님들은 이제 한 최소한 지금부터라도 어, 열심히 전체 영역을 다 써봐야 된다. 아무리 작년까지 잘 했었어도 들어가서 하기 전에, 시험 보기 전에 몇 달을 안 하면은 들어가서 쓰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죠? 이 시험이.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구월부터 십일월이 아니라 십이월까지 강의 설명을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시월은 그러니까 전체적인 틀은 작년하고 같아요. 우리가 뭐 배우는 내용이 달라지거나 그렇진 않죠, 그죠? 그래서 강의 구성을 보면은 네, 하프모고 and 중점 원문 파헤치기, 그 다음에 도약 모의고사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일주일에 이제 이틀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래서 작년에는 수토 이렇게 했는데 원래는 수금을 예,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요 강의가 사실은 되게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또 전반기에 어려운 내용들을 자세하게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예, 자료가 돼요. 그러니까 하프 모의고사, 도약 모의고사 두 개 다 모의고사인데 어떻게 차이냐면은 하프 모의고사는 A, B형을 격주로 봐요. A형, B형, A형, B형. 그런데 도약 모의고사보다는 좀 쉬워요. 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다 무조건 잘 쓸 수 있을 정도 쉽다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칠, 팔월 달에 원문을 잔뜩 받아가지고 모의고사를 보려면 좀 어렵죠, 그죠? 예, 실제로 잘 쓰는 선생님들은 물론 그동안 했던 선생님들 당연히 잘 써야 되는 거고, 또 원래 시작했거나 작년에 뭐 재작년에 해도 기반이 약한 선생님들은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어렵던 거를 조금 더, 한 번 더, 어, 쉬운 거, 기본적인 거 위주로 한 번 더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A형, B형 이렇게 하고, 토요 모의고사는 지금 이렇게 뒤로 쭉쭉 올라갈수록 문제가 조금씩 기본적인 것도 있지만 색다른 거, 조금 어렵다라는 그런 것들이 계속 끼어들어요. 그래서 어, 그 전에 칠, 팔월 달에 모의고사를 잘 못 쓰는 선생님들이 이 하프 모의고사가 없이 바로 도약 모의고사를 해버리니까 포기하는 선생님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방지하고 좀 징검다리로 잘 쓰는 선생님들은 더 확실히 내가 잘 쓸 수 있는지를 어, 점검하고, 또 잘 안 되는 선생님들은 칠, 팔월 달에 본 자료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좀 쉽게, 예, 칠, 팔월보다는 좀 쉽게 답안을 쓸 수 있는, 예, 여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같은 자료를 또 보니까. 그래서 하프 모의고사를 오전에 보고 해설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중점 본문 파헤치기는 어, 어학개론 위주이긴 해요. 어학개론. 어학개론에 우리가 중간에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 있죠, 그죠? 뭐 고대 사성이 현대 한어의 사성으로 변화하는 과정, 그거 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끄집어내서 그 부분만 원문 원서 그대로 내용을 가지고 다시 갈로넣기 난점 쓰기 하고, 이렇게 중점 본문 파헤치기는 어학개론하고 난점 쓰기 내용이 많이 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자세히, 예, 주요 부분을 다시 갈로치기 하면서 다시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화도 있지만 난점 쓰기와 그 다음에 어학개론이 주로 많다. 그래서 예, 수요일 날 수업은 그렇게 구성이 되고, 그 다음에 도약 모의고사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문제 자체는 A형, B형 해서 조금 수요보다는 좀 어려워요. 자, 그런데 어, 제가 며칠 전에 이게 누진식으로 간다 그랬는데, 이게 누진식이 아니고, 그러니까 수요, 금요일 전부 어, 구월 달은 구월 달 사 주죠, 그죠? 구월 사 회, 시월 사 회. 그러면은, 예, 하프모고, 하모고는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그러면은, 예, 우리가 칠, 팔 회 자료를 기준으로 해서 생각하면 돼요. 일 회 때는 일, 이 회를 같이 칠, 팔을 일, 이, 칠, 팔 자료 기준. 그러니까 칠, 팔 자료가 없으면은 칠, 팔 자료 그 버-, 여러분 범위표대로 하시면 돼요. 일 회, 이 회 기준. 그 다음에 삼, 사 회 자료, 오, 육 회 자료, 칠, 팔 자료. 그러면은 하프모고는 시월 달에 가면 또 반복해요. 일, 이 회 자료, 여기랑 동일하게. 자, 그래서 구월 달에는 그동안 했던 거 조금 생소한 거는 좀 반복해서 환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는 거를 목표로, 예, 그렇게 했어요. 칠, 팔월 달에는 좀 범위가 많아서 잘하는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샅샅이 다 뒤지만은 아직 어려운 선생님들은 그렇게 샅샅이 잘 쓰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구, 시월 달에는 그걸 목표로. 그래서 하프모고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도약모고다. 도약모고도 이렇게, 예, 구월 사 회 범위는 똑같아요. 구월 사 회, 일, 이 회, 예, 칠, 팔 회 자료, 삼, 사 회 자료, 오, 육 회 자료, 칠, 팔 회 자료. 자, 근데 도약 모의고사 시월 달에 가면은 이 전체는 무범위가 돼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됐어요? 어렵나요? <laughs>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매주 사전 자료가 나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자료를 구시월 달에 내가 다시 보면서 내가 샅샅이 환하게 한다. 그 자료가 없는 선생님들은 범위가 있어요. 매주 범위. 그 범위대로 내가 갖고 있는 자료들을 보면서 그 범위에 해당하는 거. 그래서 예. 그래서 구월 달 도양 하목, 예, 구월 달에는 하프 모의고사랑 도약 모의고사랑 범위가 똑같아요. 근데 시월 달이 되면은 도약 모의고사는 아예 전체 범위가 하나도 없어져 버려요. 그 다음에 하프 모고는 또 다시 한번 또 해요. 구월 달처럼. 그러면 칠, 팔월 자료를 엄청 많이 보게 되는 거예요. 그 범위를. 구월 달도 보고 시월 달도 또 봐야 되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그렇게 예, 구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첨삭은 물론 이제 구월 달부터는 여러분들이 특히 도약 모의고사는 A형, B형으로 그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시험지, 어, 실제 시험지에 그걸 갖고 할 거예요. 그게 예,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볼 때 최대한대로 십 분 빨리 보는 거를 목표로 제가 계속 언급했죠. 그죠? 그게 시험장 들어가서 엄청난 효과다. 아, 나 모르는 거 많은데 어떡해. 그래도 그냥 십 분 안에 무조건 다 끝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십 분 안에 끝내서 내가 몇 점이 나오는지 그걸 연습해야 돼요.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첨삭은 도약 모의고사 토요일, 아, 금요일 거 도약 모의고사는 예, 여섯 번. 그 다음에 어, 하프 모의고사는 예, 네 번. 이렇게 첨삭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특강이, 어, 특강이 작년보다 한 개 더 늘었어요. 뭐냐면 지도서 특강은 작년에 예, 우리가 교-, 고등학교 교과서 두 개를 갖고, 예, 그리고 이건 뭐 작년하고 별 다른 거 없어서 했던 거 그냥 작년에 올려, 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 자료가 문화 정리 자료가 올라가니까 특강을 양이 많지 않아요. 이거는 전체 훑으면 내용은 쉬운데 여러분들 체크해야 된다라는 예, 그런 관점이 있어요. 그 다음 문학사 맥잡기 특강을 우리가 칠, 팔월 달에 또 제공했는데 칠, 팔월 달에 못 본 선생님들도 많아요. 해마다 보면은. 왜냐하면 문학사가 어느 정도 정리하고 나서 이걸 드려야 되는데 뭐 정리하는 거 지금 그주 그주 하는 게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구, 시월 달에 한 번 더 제공하고 요 기출 특강은 어, 기존에 제공했던 그 기출 특강이 아니라 예, 기출 특강이 아니라 우리가 칠, 팔월 달에 지금 기출 특강 하고 있죠. 그죠? 예. 수요일하고 금요일하고 이론 기출, 독해 기출 그거를 그대로 해서 다시 한번 올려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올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기출 해설 뭐 그거를 특강이 꼭 필요하다라고 한 쌤도 있고 그 다음에 칠, 팔월에 들었던 자료를 갖고 다시 보니까 그 자료만 봐도 되는 보는 쌤도 있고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이제 어, 강의를 구월 달부터 처음 하는 쌤들은 기출 특강이 이런 게 굉장히 필요하죠. 그죠? 예, 전체 기출을 한번 훑어봐야 되니까. 그래서 칠, 팔월 기출 특강의 전체 예, 자료가 거의 다 있는데 그래서 어, 이 양에 있어서 우리가 삼, 사, 오, 육월에도 기출특강 했어요. 근데 삼, 사, 오, 육 기출특강은 굉장히 범위가 엄청 많아요. 독해 범위도 다 해버리고. 그래서 그렇게 다 할 수 없으니까 칠, 팔을 우리가 기출, 기출, 어, 수요일하고 금요일 기출했던 거, 그거를 그대로 다시 올라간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어, 구월 때부터 시작하는 선생님들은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구월 첫째 주부터 하고, 예, 시월 달까지 수업을 하는데, 그러니까 구월 칠일은 빨간 날이 아닌데 구월 구일은 빨간 날이더라고요. 이번에 추석이 빨라갖고 구일부터 빨간 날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저는 나와서 강의를 하는데 강의 직접 와서 듣고 싶은 선생님 듣고, 그렇지 않으면은, 예, 온라인으로 그 전날 제가 강의를 찍어서 그날 온라인으로, 예, 영상으로 들을 수 있게끔 그렇게, 예, 제공을 할게요. 오늘. 어, 물론 와서 직접 올 수 있는 선생님은 와도 돼요. 근데 이제 그러면 온라인으로 구일날 올라가려면은 저는 팔일날 와서 강의를 해야 되겠죠, 그죠? 예, 그렇게 저, 예, 팔일날 와서 현강으로 들으실 분들은 들어도 돼요. 자, 그렇게 해서 구, 시월 강의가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 달에는 십일월 모의고사는 전체, 예, 사, 네 번 실점, 요거는 아예 그냥 범위가 없는 거죠, 그죠? 당연히. 예, 네 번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네 번 중에 세 번을 첨삭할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되게 민감해갖고, 예, 점수를 안 매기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부분 세 번만. 예. 근데 지-, 지금은 이제 지금 특수한 코로나 상황이라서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시작한 것도 아니고 사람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하나 보니까 사실 긴장도가 거의 없, 예, 없어요. 나름대로 좀 있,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데 사람들이 많을 때는 막 사십 명, 오십 명, 육십 명 될 때는 모여서 시험 보고 그러면 굉장히 긴장하고 점수가 이렇게 배-, 분포도가 이렇게 발표하면 굉-, 그 점수가 굉장히 계속 영향을 미쳐가지고 감정이 막 다운됐다가 올라갔다 다운됐다 올라갔다 막 이렇게, 예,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예, 이제 뭐 점수가 그 점수를 점, 어, 매주 모의고사 보는 거는, 아, 내가 요 문제를 지금 상황에서 쓸 수 있는지지 똑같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꾸준히 잘 쓰는 사람들은 결국은 거의 잘 써요. 들어가서도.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내가 꾸준히 잘 쓴다라는 게 꾸준히 그주 그주 자료를 열심히 공부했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꾸준히 그걸 진도에 맞춰서 공부를 잘, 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예, 해야 이제 강의가 보람이 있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십일월 달이 끝나면 십일월 이십육일이 시험인데, 어, 십일월 이십육일이 이렇게 시험이에요. 임용 시험. 예. 근데 이제 삼십 날 하-, 하지 말고 이 십이월 일일 날 이 차 반을 개강하려고 그래요. 그 전에는 삼십 날 뭐 이렇게 했는데 십일월 달 그냥 딱 마무리 짓고, 예, 마무리 짓는다면서 십이월 일일 날, 예, 개강을 하는데, 어, 지금 이제 이 차가 굉장히 멀어 보이죠, 그죠? 그런데 이때 이 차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십이월 한 달을 이 차를 나는 원래 합격하고 싶다. 제가 원래 굉장히 기회가 좋다 그러잖아요, 그죠? 예, 기회가 좋다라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 여러 가지 이유를 여러분 다 이미 다 알죠, 그죠? 그래서 내가 나는 원래 기회를 잡고 싶다 하는 십이월 달을 정말 잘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십이월 달부터 어렵게 할지 아니면 일 차 합격자 발표 나고 어렵게 할지는 지금 구상 중인데, 일 차 합격자 발표 나면 제가 문제를 작년보다 아주 어렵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숫자가 적고 경기 지역만 뽑기 때문에 잘하는 사람들이 평, 평상시에 말하면 잘하는 사람이 다 몰려요. 그런데 원래는 특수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일을 하고 있거나 기간제를 하고 있거나 하면은 내 마음대로 못 나오죠, 그죠? 연습을 하기가 어렵죠. 그런 상황이 있어서 어떻게 될지. 어쨌거나 문제는, 예, 작년에, 작년까지 들어본 선생님들은 작년 특별했기 때문에 작년에 굉장히 쉽게 쉽게, 예, 했는데 올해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십이월 달에 열심히 안 하면은 일월 달에 엄청 당황하고 따로 뭐 오지 못할 수도 있다. 개별 지도도 어려워요, 그때는. 여러분 상황을 알잖아요, 그죠? 일 대일로 막 하는데 누구 하나를 개별을 어느 정도 하지만은 아주 오래 해서 단기간에 끌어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예, 예, 하기 바랍니다. 자, 근데 이제 십이월 달에 원래가 특수 상황이라는 게 임용만 하는 게 아니라 작년은 작년부터 했는데 기간제를 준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작년에 기간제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했는데 그것도 삼 회 정도는, 예, 하는데 요거는 선택형으로 나는 중국어 이번에, 어, 국공립 시험만 본다 그러면 이거 안 해도 돼요. 거기에 따라서 물론 이제, 어, 학원에서 가격 차가 있겠죠, 그죠? 아, 근데 나는 또 사람에 따라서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난 기간제 대비해서 한국어 개별 시험도 하겠다. 그러면은 예, 이거를 그냥 선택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면접 이론 수업은 전체 그 한국어 면접책을 세 번으로 나눠서 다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중국어 개별 시험, 우리가 작년에 한 것보다는 훨씬 수, 예, 횟수가 많아요. 개별로 한 여덟 번, 발음 체크 여덟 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물론 이제 실전은, 실전은 이제 이제 합격자 발표 나고 나서 일 차 합격자만 참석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그때 가서 자세히 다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업이 이제 시간표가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뒤에 이제 뭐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각자가 이렇게, 어, 필요에 따라서 보면 되고, 주요한 건 여기까지를, 예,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아, 나는 원래, 어, 시험을 봐서 꼭 합격하고 싶다. 예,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공부를 어떻게 열심히 잘 할 거냐. 예, 내용을 자세히 알고 그거를 잘 써야 된다. 그러니까 그거죠, 그죠? 예, 거기 목표에 따라서, 어, 또 뭐 수시로 또 면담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어, 어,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또 공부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건 이제 두고두고 다시 이야기를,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구 십이월 오티는 요렇게 뭐 다른 건 자료 보면 되니까 여러분, 그죠? 예, 요렇게 간단하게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예, 수고했습니다.